저희 눈이 삥꾸래요.
그 사람은 스매시 때리면 어디서 때리는 거야?
그냥 살짝 점프해도 내려 꽂히던데 완전.
내가 점프하면은 그 사람은 그냥 팔 뻗으면 거긴 거잖아.
그 사람 근데 풀 점프는 안 하는 거 같던데 살짝 뛰던데. 아 살짝 떠도 다니까 점프할 필요가 없네.
점프하면 이제 그냥 여기 서브 자리에 꽂힌 거지.
그냥 딱 이 정도만 뛰어 이 정도만. 이 정도만 뛰면 이제 다 꽂혀. 타점이 미쳤어 타점이.
태영아 옷 젖었.
오늘 A조 경기 없는데? C조 경기인데 다?
여기서 A조 안 할 것 같은데.
A조 여기서 안 할걸?
여기선 안 하지.
여기
어, 여기선 안 해.
그 50대인가?
미끄러운 데서 안 할 것 같아.
거기
Good shot! Nice 서브 nice 서브.
양, 양, 서브 양아치다. 서브 양아치.
Good shot. Nice.
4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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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나이를 들어서
아, 저 배가 너무 고픈데?
나도
아, 배가 잠잤더니 배고파.
구태영이 회- 회 먹자고 하는데 회 먹으러
와, good shot!
양희선 캐리.
자 치고 바로 준비.
아, 맞아. 뭐 밥 먹고 간다고 한, 밥 먹고 간다던데 다들.
근데 회 먹, 회 먹는다 그랬는데 안 먹으려고.
그래서 근데 그건 배가 안 차잖아.
호텔 가서 먹어야지.
하나 다시 따면 돼.
나도 같이 먹자 했는데 난 가야 돼가지고.
와.
오! 어, 희선 누나 잘한다.
양희선 어제 저것만 해, 저번, 저번에 저것만 해가지고. 나 두드려 맞았어, 행복하다.
준비.
아, 짧다. Good shot, good shot.
준비.
가자, 가자. 나이스!
공봐. 잘했어, 잘했어.
뭐야, 뭐야. 아, 들어왔어? 아.
자, 공 끝까지 보고.
생각보다 잘하는데? 형 진짜 많이 늘었다. 어.
아직 몰라. 아직, 아직 초반이야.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잘해.
때려.
끝났다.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가야 돼, 가. 아이고.
더가, 더가.
아, 이게.
더가.
태영아, 세컨 바로 준비해. Good shot!
나이스, 나이스.
말 많이 해, 말 많이.
아, 이게 약간 돌리면 못 받네.
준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준비. 그렇지!
와. 양희선 개 잘해.
아, 희선 누나 다, 이거 앞에서 다 때린 거 아니야? 푸시로?
어, 앞에 다 때려.
태영아, 리턴 바로 준비.
희선 누나.
시가 무서운데?
어, 이거.
전지혁이랑 저번에 저것만 하니까.
이제 재혁이 형이 잘 알려주잖아. 나이스, 잘 났다. 나이스.
전복키스, 전복키스.
어, 아웃이야? 아, 아웃이야?
나비.
근데 저희 아웃 잘 본다.
파울.
나이스, 나이스! 어, 왔다!
야, 어, 어, 어.
아! 네, 가야 돼, 때려야 돼, 때려, 때려, 때려.
아깝다, 아깝다. 너무 튈라 했다.
건드리면 안 돼, 쳐야 돼!
아깝다, 아깝다. 와, 씨, 내가 더 떨리냐.
손 짝 들고 있는데.
역시 하이킥 대전. 와, 저 뒤에 사람 운동 진짜 잘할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왔다. 나이스.
저 사람이라고요? 저 사람? 저 끝에?
누구? 없어?
이번 코트, 이번 코트.
아니야. 그냥 존나 커, 그냥 딱 봐도.
아, 근데 저 사람도 큰데?
아니야, 더 커. 야, 영빈이보다 훨씬 크다고.
야, 그 정도면 소금쟁이야.
아니 명치가 네트에
그래, 명치가 네트에 있다고. 그냥, 그냥 딱 봐도 저런 사람 비교도 안 돼. 그냥 존나 커.
저거보다 크다고.
훨씬 커, 훨씬.
인인데? 인이야!
진짜 최소 2m야, 최소.
진짜 인이야!
아니, 근데 심판 아웃이라면 어쩔 수 없어.
어, 심판 또 치면 좆되던데, 아까부터.
눈 바꿔요. 지, 지연 누나 눈으로 바꿔요, 빨리 가가지고.
Nice!
여기 왜 안 하니?
Nice, nice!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야, 이치현 설마? 이치현 한 건 하나?
자, 리시버 바로 준비.
이채영이 이채영 하나.
나이스 서브.
이가비.
근데 여긴 아웃 다 쳐도 돼. 나, 오, 잘났다.
안 돼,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안 돼, 건들면 안 돼.
아,
건들면 안 돼. 쳐야 돼, 쳐야 돼.
너무 떴다, 너무 떴다. 아, 근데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야, 이거 근데 상대가 실수 많이 해서 안 좋으려면
우리 애들가 쟤네가 더 압박이지.
내 실수 엄청 많이 하고 있잖아. 아, 근데 이거 몸만 풀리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누나 리턴 준비해야 돼.
괜찮아, 괜찮아.
내가 채영이 몸에 빙의하고 싶다. 들어가서 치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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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이다. 잘 버텼다, 잘 버텼다. 아, 배고파, 씨.
나도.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채영아.
롱서브 커버. 롱서브 커버, 롱서브 커버.
아니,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코치 안 해줘도 돼?
최양선 쳤으면 바로 준비해. 준비가 둘 다 느려. 리턴볼 바로바로 준비해야지.
세 개밖에 차이 안 나.
드라이브 치면은 더 빨리 와. 준비해야 돼.
할 수 있어! 화이팅!
저도 많이 올라가네.
호 있어?
뭐야? 아니야, 호, 호 없는데?
어디서 호의 목소리가
방금 호흡 소리가 들렸는데.
아, 근데 어디서 막 서만훈이 목소리도 들리고 상훈이 목소리도 들려.
민정이 형 목소리 들렸어.
<laughs> 어디서 막 들려 계속.
아까 어, 민종이 형 목소리 들렸어.
계속 들려 막 어디서. 어, 쟤 잘하네.
와!
쟤 잘하네.
심판이 아웃이라며? 심판이 아웃이라며?
어, 쟤네 알아?
어? 여기 아는 사람.
끝났어. 이제 내 힘을 다 쏟아버렸어.
저기 끝에는 아는 사람.
나 쟤네 2조에서 만났거든.
피곤해졌어, 이제.
내 첫 대회.
여기 2조인가?
아, 첫 대회 2조에서 만났어.
여기 D3인가?
D3야, D3.
D3 같아.
아, 나 D3 나갈 거야.
아, 근데 저 원래 마른 애가 못했는데 갑자기 잘해졌어.
D3 도전?
그렇지!
어, 두 개, 두 개, 두 개. 아, 키 큰 사람 찾고 있는데 안 보이냐.
아이, 구라치지 말라니까. 저 사람 어딘다고.
진짜, 너 보고 놀라지 마라. 너보다 두 배 크다.
두 배 아니 세 배는 그
체감상 일단 2.5.
잘했다, 잘했다.
어, 코치 좋다.
저기 D, D3라고? D3 맞네.
날라간다 날라간다.
D3네.
근데 쟤는 D3 맞아. 저 이제 뒤에 있는 건 D3 맞아.
아, D3 나가고 싶다.
어?
아, 상품이 너무 좋아.
어, 이거 우리랑 했었어.
어?
웅기랑 나랑 했었어.
다니는 코트를?
그래서 이겼어, 졌어.
어, 지금 엄청 많이 늘었어, 앞에 있는 애가.
아, 앞에는 늘 필요가 없어.
아, 근데 저 뒤에 있는 애 내가 원래 못 이겼어. 아, 앞에 있는 애가 많이 늘었어.
그럼 너가 졌밥이네.
뒤에 있는 애, 저 뒤에 있는 애가 못해가지고 이겼어, 그때 웅기한테.
야, 나도 D3 나가고 싶다.
나 D3, 나 D3 나가자는 두 명 있는데, 지금. 이거 내가 지금 D3가 존나 무서웠어, 그냥. D3가.
D3 맞는데?
그렇죠! D3인데.
저번에도 D3 나갔다가 양심 없는 애들 존나 많이 나왔다니까.
여기, 인중에서 점프 스매싱 때리면 뭐라 하던데?
은재 때.
아, 옹기한다.
야, 이거 진짜 되겠는데?
어, 은재, 한- 아,
뭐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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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약간 뿔처럼 뛴다.
저거 하나를 모르는데.
오케이!
자, 두 개 잡아.
아니, 진짜 모르겠다, 이거. 쟤 왜 더 죽은 것 같지, 체력이?
두 개, 두 개, 두 개.
옛날에 잘했는데.
나이스!
잘 봤다. 와, 진짜 침착하게 잘 봤다. 어, 쟤 많이 먹었다.
저런 건 밀어야 돼.
아니, 쟤 원래 저랬던 와, 이거 동점, 동점!
오케이! Good 서브!
아, 눈썹 많이 늘었다.
아, 아, 이게.
안 돼. 되면 안 돼. 밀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되면 안 돼.
되면 안 돼.
야, 영미 잘 끊는다.
다리, 다리.
영미 되게 잘 끊는다.
움직여야 돼.
형, 화이팅, 화이팅! 형, 사진 작가.
프로토콜.
포토, 포토 뭐라고 하지 않나? 포토그래퍼 막 이런 거라고 하나? 오, 넘어갔다, 넘어갔다.
아!
나이스!
오케이!
그런 거 좋아. 그런 거 좋아.
좋아! 버티는 게 이기는 거야!
너 진짜 모르겠다, 이거는. 오!
야! 정신 차려, 제발.
아니, 근데 진짜 몰라, 아직. 2점 차이라서. 이거 아직 몰라.
아니,
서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어, 잘못했다. 야!
나이스!
아! 와, 넘어가는 줄.
아니, 키 큰 사람 안 보이지? 10분이야, 10분. 엄청 긴장돼?
안 돼, 되면 안 돼, 되면 안 돼.
아우, 나이스!
나이스!
와, 사고 날 뻔.
대박이다. 근데 정원이 저렇게 오래 쳤는데도 저 아, 안 느냐?
어?
어, 서브 좋았다.
아,
고등학생 때까지 했대잖아. 배드민턴 초중고.
근데 연수 너무 편해 보인다. 나이스, 한 번 더?
아, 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나이스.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준비.
나이스, 오.
아!
어?
양희종 캐리, in이야, in이야.
경기 이상한 거 올리는데? 어 대박이다. 경기 이상한 거 올려.
나이스!
잘 본다.
나이스!
아, 이기나?
야, 이거 몰라, 진짜.
저걸 이기나?
어, 내가 더 떨리네.
아우.
아, 아, 짧다.
준비!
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지금 얼마나 떨릴까?
채영 채영 둘 다 롱 서브 준비하고 백으로 밀어주고 바로 준비.
경기 신기하게 산다.
준비만 빠르게 충분히 받아.
어.
화이팅, 화이팅!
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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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옛날에 제가 그렇게 무서웠는데. 앞에 푸시 때릴 때.
그럼 똑같이 때리면 되잖아.
그 푸시가 너무 무서웠어.
공 튀기게 하는 줄.
아, 그때 나 개초보였어. 배드민턴 친지 한 2, 3개월 됐을 때.
넌 지금도 초보야.
너 나한테 두드리 맞고 울면서 집에 간거 기억 안 나? 나이스!
오케이!
와, 저기 제일 무서운데, 지금. 내가 아까 저렇게 했다고.
서브로 점수 달라고 하지 마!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어, 나이스.
오, 오, 오?
어, 굿서브인데?
어, 어, 오히려 좋아.
어. 되면 안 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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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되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맞다.
어, 때려, 때려, 때려. 야! 야! 아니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직 몰라. 이거 아직 몰라.
아, 어떡해. 너무 떨린다.
근데 내가 아까 저래가지고 졌는데.
역전 가능해야지.
나이스, 나이스.
제발!
나이스.
제발! 제발! 아, 까비.
아, 아깝다.
잘했어.
아, 잘했다, 근데 잘했다.